결국 최태원 회장의 하이닉스 반도체 경영이 옳았다는 것을 최근 업계 분석을 통해 여실히 알 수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은 임원과 사원의 목소리를 균형 있게 듣고 판단하는 경영 감각을 보여주었고, 이런 방식은 최첨단 반도체 기술 같은 산업에서 엔지니어의 목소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최근 경쟁사에서도 하이닉스와 같은 노조 결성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고, 직원들의 목소리가 강해지면서 현재 삼성의 경영 문제점들이 시시각각 보여지고 있습니다. 삼성의 현 경영이 기술 위주가 아닌 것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고, IT 회사에서 이런 경영 방식은 얼마나 위험한지 인텔을 통해서도 최근 삼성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최태원 회장은 임원 직원으로 이어지는 위계질서보다는 IT 회사에서 중요하게 다뤄줘야 할 소통과 엔지니어의 역할, 엔지니어의 자부심을 중요시하는 경영을 펼치며 실적으로 왜 그런 방식의 경영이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